반갑습니다. 비영리 창업이 아닌 상생이다. 비영리 창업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업 전문 강사 서종현입니다. 자, 비영리 창업 자체가 우리가 보던 일반적인 창업은 아니에요. 그리고 창업은 창업인데 딱 하나 차이점은 이익을 내가 가져가지 않는다 라는 것이 가장 큰 차이점이죠. 그런데 비영리 창업 자체가 일단 말 그대로 비영리지 않습니까? 영리가 아니다. 그러나 운영에 대한 부분에 이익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내가 일반 영리 기업처럼 매출이 올라가지고 어떤 성장에 따라 가지고 내가 큰 돈을 벌거나 뭐 내가 어떤 부분에 있어 가지고 계속 수익을 계속 증가시키는 이런 논리는 절대 아니란 거. 그리고 비영리 창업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창업은 창업이나 마인드 자체가 사회 공헌에 맞춰 있어야 된다. 이게 가장 핵심입니다. 그리고 100%, 1000% 다 공헌, 즉 사회 문제에 대한 해결도 되겠지만 사회가 어떻게 변하면서 어떤 식으로 내가 원하는 것에 대한 결과물이 사회에 깊숙이 안착이 된다. 여기에 대한 이익이, 즉 내 만족감이고 우리와 함께 가는 사람들의 기분이 좋게 하더라. 그리고 많은 보람이 있더라. 그리고 아, 이런 삶이 좋더라. 이런 만족감이 결국에는 비영리 창업의 최종 목표입니다. 그래서 영리를 어떻게 보면 나쁘다고 볼 수는 없어요. 뭐 사회 구성 자체가, 경제 자체가 돌아가야 하는 것이 다 영리가 99%니까요. 그 99%가 돌아가야지만 비영리도 같이 생존할 수 있다. 좀 공생관계라 이렇게 판단합니다. 이유는 돈이라는 재원적 가치에서 나타난 사회 문제와 여러 가지 어려운 계층들의 문제들이 그 자체로서 자본주의, 즉 사회적 경제가 아닌 자본주의에서 파생되어서 나오는 문제점이 거의 90%입니다. 이런 부분을 조금이라도 완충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 비영리이고, 어떤 이익보다는 권익이나 권리 이런 것을 대변하는, 그리고 사회 소외계층이라든지 취약계층들이 할 수 없는 것들을 공동으로 같이 논의하고 제도를 바꾸고 법을 바꾸고 미래 사회를 좀 더 윤택하면서 공존할 수 있는 사회를 만드는 것이 비영리 창업의 핵심 요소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간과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좋은 사회 만들기라, 아니면 좋은 사람이 되고 싶다, 뭐 이게 더 좋은 사회적 경제 또는 비영리 창업의 핵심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비영리 법인은, 비영리 창업은 내가 아닌 우리를 위한 뭔가의 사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내가 뭘 가질 것인가, 딱 하나입니다. 큰 이익은 하나 있어요. 바로 명예입니다. 명예가 얼마만큼 중요하냐. 명예를 통해서 내 삶의 가치를 입증받을 수 있다고 볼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비영리 창업에 여러분들이 참여하실 때는, 준비하실 때는 이런 부분을 가장 우선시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사회적 공동체를 우리가 일반적으로 비영리 법인의 가장 시발점으로 봅니다. 공익이 사익으로 훼손될 수 있는 우려성이 있죠. 현실적인 분야에서 보면 솔직히 제가 이 비영리 관련된 일을 거의 15년, 18년간 하면서 느낀 바로는 정말 비영리가 비영리인 경우는 참 힘들었다. 그리고 생존성이 굉장히 힘들다. 이게 현실이었습니다. 좋은 말로 따지면 함께 성장하고 함께 나누고 함께 사회 문제를 해결하고 여러 가지 취약계층이라든지 소외계층들에게 도움을 준다 하지만 좀 아쉬운 점은 오래 가지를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나도 열악했기 때문에. 그리고 어떤 목표 달성이 너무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감안하시고 이 비영리 창업을 생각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사회 분야별 인적 공동체가 전문가들이 인권운동 하시는 분들이 많이 그렇게 참여를 하시더라고요. 내가 어떤 일을 했을 때 그에 따른 다양한 문제를 내가 당하고 그 당한 것에 대한 다시는 이런 일이 만들어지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이런 문제들, 그리고 경제 분야별 또 기업들이 사회 환원을 하면서 그 환원의 방법론으로 비영리 창업, 그리고 정치, 사회, 인권 이런 문제들이 다양하게 현대사회가 변하면서 일어나는 것을 간과했었던 부분들을 하나씩 하나씩 채워가려고 하는 그런 공동체. 그리고 가장 뭐 오래된 공동체 형식은 노동 쪽이죠. 근로환경, 처우, 대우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많이 열악했던 시절이 있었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들을 이제는 조금이라도 극복하면서 나 또한 그 근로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자체를 조금 더 권익 대변하면서 함께 문제 해결을 하자, 이런 단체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결국은 미래를 준비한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미래를 조금 더 살기 좋게 만들어 간다. 그리고 함께 하는 것이 얼마나 좋은지를 보여주는 하나의 창업 모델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민간단체 개념은 지자체에서 보통 승인을 내주는데요. 어떻게 보면 다양합니다. 다양한데 가장 대표적인 것이 뭐 여성 인권 보호라든지 아니면 노동 또는 지역 문제를 해결하는 부분, 그 청소년 문제, 뭐 이런 부분들의 민간단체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요즘 최근 들어서는 시니어들을 대상으로 하는 다양한 민간단체들이 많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뭐 대한노인회 같은 경우는 민간단체라기는 규모가 어마어마하죠. 근데 여기에서 다양한 또 문제들이 일어나더라고요. 이권이 또 개입돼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일어나는 단체들이 많습니다. 꼭 뭐 대한노인회만 얘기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 가지 규모성 있는 단체들이 이런 문제들을 좀 안고 가고 있더라고요. 근데 원래 취지는 분명히 좋은 취지입니다. 그리고 있어야 될 거고 사회에 꼭 필요한 존재들입니다. 그런데 그 존재 가치가 어떤 규모성에 따라 가지고 여러 가지 훼손되는 문제들도 양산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것은 현재보단 미래를 위해서도 비영리 민간단체들은 더 활성화돼야 됩니다. 사회 소외계층을 대변한다. 그리고 사회 취약계층을 보호한다. 그리고 사회 약자들을 함께 어울려서 가려고 한다라는 그 취지가 절대 변하면 안 됩니다. 대표적인 어떻게 보면 정부가 명확하게 사회 공헌을 인정하는 두 개 법령적인 단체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은 첫 번째, 인적 결사체로 구성되어 있는 사단법인입니다. 사단법인은 일단 구성원들 자체, 특히 최초에 설립하려고 하는 자체의 사람들이 어떤 목적은 분명히 공익적인 목적을 갖춰야 되겠지만 핵심적인 요소는 일단 법인입니다. 법인의 기준 하에서 이루어져야 돼요. 그래서 일단은 5명 정도의 형태가 구성이 돼야 되는 논리가 있는데 5명 중에서도 3명은 기본적으로 임원으로서 뭐 이사장이나 회장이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2명 정도가 기본적으로 이제 감사 역할을 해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사단법인을 인가받을 때 보통 중앙부처에서 인가받습니다. 중앙부처에서 인가받을 때 그 조건은 조금씩 상이합니다. 이유는 딱 한 가지, 그 목적과 그 부처의 형태에 따라 가지고 조금씩 좀 요구 조건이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법은 있으나 이 인가에 대한 조건에 대한 명확한 규정은 아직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중앙부처에서 인가를 받으실 때는 반드시 그 요건들을 파악을 실제 담당 주무관과 상의하시고 난 다음에 정리하시는 게 효과적입니다. 뭐 어떻게 보면 뭐 법무법인이라든지 아니면 변호사라든지 아니면 법무사라든지 찾아가서 비영리 법인을 사단법인 만들겠다 의뢰를 하면 컨설팅비를 받습니다. 그만큼 까다롭다는 거죠. 그리고 어떤 부분에서는 시간도 좀 장시간 소요됩니다. 요즘은 한 5년 전만 해도 한 1년에서 뭐 길게는 1년, 짧게는 6개월이면 인가를 받았는데요. 요즘 쉽지 않습니다. 요즘은 <clears throat> 기본 논리가 1년 정도는 활동이 된 실적을 갖춰야지만 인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게 현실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사단법인 만들겠다라고 하셨으면 1년 전부터 그 활동을 계속 하시면서 뭐 사진이라든지 아니면 뭐 문서라든지 이런 증빙 서류를 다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1년치가 어느 정도 갖춰졌다. 그 상태에서 제대로 된 법률적인 서류를 만드셔가지고 인가 신청을 하셔야지만 그래도 인가 신청을 받아줍니다. 최근에 뭐 지금 현재 말고 그 전 정권에서 문제가 됐던 이 사단법인과 재단법인에 대한 문제점 때문에 좀 제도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최근 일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많이 파악하시고 좀 직접적으로 서류라든지 상담을 받아보시고 확인을 하시고 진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사업계획서입니다. 이게 비영리 법인 창업에 있어 가지고 사업계획서가 규정된 건 없어요. 틀도 없습니다. 사회적 경제기업들은 사업계획서가 일정 규정 틀이 잡혀 있습니다. 근데 비영리 법인 창업에는 일정 기준, 롤모델이 없어요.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좀 더 미리 파악하시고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조금 어렵지만 멘토링을 받는 게 훨씬 더 좋으실 겁니다. 재단법인은 일반 기업들이, 일반 개인들이 할 수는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은 재단법인은 자본이 일단 커야 돼요. 자본이 커야 됩니다. 제가 실질적으로 재단법인을 설립을 하고 또 컨설팅을 했을 때 나온 결과는 최소 30억 이상의 자본력을 갖춰야지만 현실적으로 주무부처에서 서류를 받아줬습니다. 이유는 당한 재단은 어떤 공익사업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자체의 역량이 얼만큼 되느냐를 평가를 받습니다. 사단법인은 사람에 대한 구성이지만 재단법인은 그렇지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재단법인은 공익사업을 하겠다. 그러면 그 공익사업을 재원이 마련되어 있느냐, 이게 더 중요해집니다. 그래서 사단법인과 재단법인의 큰 차이점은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재단을 설립하실 때는 반드시 자본력 확충을 가장 우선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비영리 개업, 즉 비영리 창업, 창업이라기는 좀 뭐하죠? 예, 어떻게 보면 비영리를 어떻게 보면 만들어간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창업이라는 단어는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창업이지만 이 창업이라는 단어는 영리 쪽에 가까운 것이고요. 비영리는 만들어간다, 가꾸어간다, 시도한다, 함께 해본다, 그리고 함께 공유한다. 이런 공익적 가치 창출을 가장 우선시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의 취지가, 의도가 영리적인 단어를 접근하는 것은 다소 왜곡된 시선으로 보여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영리 기업은 공익 목적만 있어야 돼요. 근데 운영비 같은 경우는 그것도 공익 목적을 수행하기 위한 인력을 쓰면서 지출되는 비용으로 인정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모든 재무제표 자체가 일단은 영리 수익 구조는 없어야 됩니다. 일단은 주무관청에다가 1년에 한 번씩 신고를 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세법상에도 비영리법인은 혜택이 있습니다. 세금도 굉장히 없다시피 합니다. 그러나 그만큼 책임감도 명확하게 보여줘야 됩니다. 그래서 기업 가치보다 사회 가치를 우선시하고요. 그리고 사회 문제 해결과 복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사회적 문제 해결 측면은 사회적 경제 기업들이 보통 하는 논리로 잡혀 있고요. 사회 복지, 복리 증진, 이쪽이 비영리 기업들이 해야 될 역할이고 목적이고 방향성입니다. 사회 복지를 얼마만큼 확충시키느냐, 국가가 다 해줄 수 없기 때문에 일정 부분 민간에서 그 복지를 확충해주고 완충해주고 그리고 보완해주는 역할, 이 목적이 바로 비영리 기업이 해야 될 역할입니다. 그리고 목적별로 기업이 주된 사업이 무엇인지, 즉 비영리 법인이 사업에 대한 항목이 정관에 명시돼야 됩니다. 비영리 법인 정관에는 뭐 다양한 것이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이제 부서 기관을 만들 수 있고, 뭐 어떻게 보면 교육을 또 기본으로 넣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런데 주된 목적사업, 뭐 어떤 취약계층 중에서도 누구 대상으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두리뭉실한 개념이 없어야 돼요. 예전에 뭐 10년, 20년 전에 재단과 사단법인, 비영리법인들은 좀 두리뭉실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렇게 인가가 안 나옵니다. 지금은 명확한 타겟팅을 해라. 거기에 따라 가지고 사업 승인을 내줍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현실에서 부딪힐 수 있는 가장 문제점이기 때문에 복지 분야에 조금 더 비중을 두시고 비영리 창업을 준비하시는 것이 훨씬 더 인가받기도 좋고 사업을 추진하기 용이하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